망중한 추석 다음날, 집은 덥고 그래서 반월당 중앙지하상가 <clears throat> 위쪽 <coughs> 오픈 후에 쉼터에 나왔다. <coughs> 일부 가게는 문을 열었는데 그래도 내가 앉은 자리 옆에 뭔가 말쭉 다빈치 커피점에는 손님들이 많다. 아유, 좀에는 의자에 앉아서 가벼운 스트레칭도 하고. 아이고. <coughs> 아이고, 며칠 전에 다빈치 커피 보니까 뭐 양화차가 3,000원이네. 가격이 저렴하네. 며칠 전에 물건을 들다가 약간 옆구리가 뭐 질렸다 하나. 자고 나면 괜찮겠 싶은데 어제 오늘 계속 조금 옆구리가 뭐라 표현해야 되나, 옆구리가 찔리는데, 아유, 물건 들 때는 참 조심해야 돼. 아유, 그래도 조금 걸으니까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어제 고향 친구, 여자친구인데, 그, 카톡방에, 단톡방에 89세로 돌아가셨는데, 시골 선영에 이제 모신다. 시골이 조금 먼데, 경북 영양군 입암면 노달. 그래가지고, 조문은 정중히 사죄를 하고, 마음 전하실 분은 계좌번호 올려놔. 그냥 뭐 솔직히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뭐, 마음으로는 뭐, 5만원 송금하고, 그걸 보니까, 그걸 보면 카톡방에, 단톡방에 대부분 뭐, 명복을 빕니다. 천편일률적으로, 뭐, 고인은 명복을 빕니다. 쭉 올라오는데, 우리 뭐, 고향 단톡방뿐만 아니고, 뭐, 어디 단톡방에 누구 뭐 돌아갔다 이러면은, 고인 명복이면 쭉 짜르륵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너무 진방 같은 거야. 아유, 이제 뭐 돌아가신 분들, 그 뭐, 어? 나는 지금 80대 중반, 그 고향 친구 모친도 뭐 89세 돌아갔지. 그 먹고, 나는 이제 너무 뭐, 똑같은 내용 올리기가 싫어가지고, 고인은 명복을 빈다를 안 올리고, 이제 옛날에는 보통 시골에 있으면 아지매겠거든. 뭐 꼭, 뭐, 친척이 아니더라도, 뭐 친구의 이제 모친이니까, 고향 아지매가 돌아가셨네. 마음 잘 추스리기를 하고 땡땡하고 올렸어요. 그래. 예.
다 이거 뭐 돌아가신 분 뭐 천편일률적으로 뭐 명복을 빌면 말겠노. 나는 지금 우리 친구들 이래 부모들을 이제 돌아가시는 거 이제 부고장을 접하면은 보통 이제 뭐 80대 중반 뭐 90 이렇거든. 그냥 그걸 보고 아이고 우리 부모님은 아니 부모 아버지는 아직 뭐 89세 살아계시죠. 어머니 뭐 그 절반밖에 못 사셨는데 그래가 뭐 담담해요. 그래도 뭐 우리 모친보다는 배로 사셨잖아 전부 다. 그래 뭐 솔직히 80 넘으면은 장수한 거라 장수. 80 넘으면 장수한 거라. 아무리 뭐 평균 수명이 올라간다 해도 아이고 이 육체적 노화는 그건 뭐 약간의 정도 차이지. 내가 보기에는 아이고 80 넘으면은 아마 나 자신부터 서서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고. 인명은 제천이지만 그래도 뭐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해도 뭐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 심겠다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뭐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올지라도 뭐 여 보니까 뭐 반월당 광장 스퀘어 위에 보니까 뭐 커피 좀 하고 공간 맛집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꽤 많아요. 내일은 내일이고 지금 이 순간에 정다운 분들하고 뭐 커피 한잔 하는 것도 괜찮지. 아, 그럼 혼자 이래 망중한 즐기는 것도 괜찮고. 저는 커피점에 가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뭐. 그래. 아휴, 그 뭐 친구들 뭐 그 개인적인 뭐 호불호도 그거는 뭐 부조를 하든 그냥 뭐 그냥 단톡방에 명복을 빈다 그것만 올리든 뭐 부조를 뭐 송금을 하든 안 그러면 직접 문상을 하든 그거는 뭐 친소에 따라 가지고 각자 알아서 할 문제고. 뭐 솔직히 뭐 경조사 부조 뭐 give and take지만 실제로 뭐 아이 그것만 바라가지고는 좀 그렇고 뭐 내가 이제 뭐 특별히 뭐 받을 그 일도 없고, 아직 아버님만 살아 계시니까 아버님만 나중에 뭐 돌아가시면 후원을 정하고, 어머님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 뭐 때로는 친구들 뭐 섭섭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뭐 그 반대로 생각하면 마찬가지야. 그게 뭐 천편일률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나? 갑자기 추석 다음 오후 되니까 이제 추석 연휴가 이제 서서히 싸거리면 갑자기 웅성웅성하네. 또 다빈치 커피 쌍화차는 3,000원 좀 헐한데 쌍화차. 대부분 나이 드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뭐 젊은 사람은 잘 눈에 안 띄네. 아이고. 광장 반월당 광장 스퀘어. 여기 뭐 시원하고 뭐 크게 시원한 건 아닌데 뭐 그래도 밖에나 집보다는 훨씬 나죠.